구주와 변호사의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집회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사이구 혁명 광화문 국민대회 참가자 일동을 대신해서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동의를 하시면 결의문 하나하나 마지막에 마지막 단어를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의문. 문재인과 이재명 등 종북 주사파 세력은 선량한 국민을 선동하여 평화협정, 종전선언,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 체제로 가려고 사력을 다했으나 광화문 애국 세력의 끈질긴 투쟁으로 실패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고 탄핵을 거론하는 등 계획된 시나리오에 따라 체제 전복의 혈안이 되어 있다. 이에 우리 서명인 천팔백만 애국 세력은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고 주사파를 척결하여 삼 년 내에 자유통일을 완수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여러분, 오른손을 같이 들어주십시오. 마지막 단어를 저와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세요.
하나, 우리는 민노총, 전교조, 좌파 언론 등 종북 주사파 잔당을 하루속히 척결하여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한다! 하나, 우리는 내년 총선에서 이백 석을 달성하여 파괴된 국가 정체성을 회복하고 좌파 정권이 만든 국가 해체 정책을 조기에 원상 복구한다!
복구한다!
하나, 우리는 한미 동맹과 한미일 삼각 공조 체제를 더욱더 굳건히 하고 항복 문서와 다름없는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를 즉각 폐기하여 절대 우위의 연합 방위 태세를 확립한다!
확립한다!
하나, 우리는 천팔백만 서명인과 군번 가진 국민, 그리고 함께하는 가족 일동은 당비를 납부하는 국민의힘 책임 당원에 가입하여 대한민국 개조의 선봉에 선다!
선다!
마지막 하나, 우리는 해외는 교민청, 국내는 자유마을을 조직하여 삼 년 내에 우리의 헌법으로 자유통일을 완성하고 지투 국가로 나아가는 국민혁명의 선봉에 선다!
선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사이구 혁명 광화문 국민대회 참가자 일동 바로.